도시의 하늘을 뿌옇게 뒤덮는 스모그, 그 원인, 과연 우리가 제대로 알고 있는 걸까요? 어쩌면 거대한 착각에 빠져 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 인공지능이라는 최첨단 탐정이 어떻게 그 숨겨진 진범을 찾아내고 있는지 아주 획기적인 연구 하나를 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질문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우리가 매일 마시는 이 공기를 위협하는 스모그, 그 진짜 원인은 과연 뭘까요? 이건 단순히 아, 오염물질이 많아서 그래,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반드시 풀어야 할 하나의 거대한 미스터리와도 같습니다. 우선 이걸 알아야 해요. 대기 오염이라는 게 오염물질들이 그냥 각자 따로따로 떠다니는 게 아니거든요. 서로 반응해서 전혀 새로운 물질을 만들기도 하는, 뭐랄까, 아주 복잡하게 얽히고 설킨 화학적 거미줄 같은 겁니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개념이 하나 나옵니다. 바로 상관관계가 인과관계는 아니라는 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마치 범죄 현장에 용의자 둘이 같이 있었다고 해서 둘 다 공범이라고 단정할 수 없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두 오염물질 수치가 같이 올라간다고 해서 하나가 다른 하나의 원인이라고 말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찾아야 할 게 바로 이 인과관계입니다. 진짜 원인, 그러니까 모든 사건을 일으킨 그 방아쇠를 찾아내야만 효과적인 해결책을 만들 수 있겠죠. 그냥 연관성만 보는 것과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접근이 필요한 겁니다. 아니 근데 왜 이 범인 찾기가 이렇게나 힘든 걸까요? 우선 오염물질들은 서로 모습을 막 바꿔요. 질소산화물이 어느 순간 초미세먼지로 변신하는 식이죠. 게다가 범행이 일어난 뒤 몇 시간이 지나서야 증거가 나타나는 시간 지연 수법까지 쓰고요. 결정적으로 날씨 같은 예상치 못한 공범까지 끼어드니까 진짜 범인을 딱 지목하기가 정말 어려운 겁니다. 그럼 옛날 과학자들은 이 골치 아픈 문제를 어떻게 풀려고 했을까요? 예전 방식들엔 어떤 한계가 있었는지 한번 보죠. 이 말이 정말 딱 맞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화학 질량 균형법 같은 전통적인 기법들은요, 정말 돋보기로 단서 하나하나 들여다보는 거랑 비슷했어요. 특정 오염물질 하나를 분석하는 데는 도움이 됐지만 비용도 너무 많이 들고 시간도 오래 걸려서 이 복잡한 사건의 전체적인 그림을 파악하기엔 역부족이었죠. 차이가 여기서 확 드러납니다. 예전 방식이 범죄 현장에서 스냅샷 사진 한 장 찍는 거였다면 에이아이 분석은 뭐랄까, 사건 전체를 담은 씨씨티비를 돌려보는 것과 같아요. 그냥 빠르고 효율적인 걸 넘어서 기존 방법들이 속수무책으로 놓쳤던 시간차 공격이나 복잡한 공모 관계까지 다 잡아내는 거죠. 이건 그냥 좀 더 나은 수준이 아니라 아예 차원이 다른 도약인 겁니다. 그래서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이 이야기의 진짜 주인공이죠. 바로 인과관계를 찾아내기 위해 태어난 새로운 세대의 에이아이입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에이아이 인과관계 발견 기술은요, 말 그대로 에이아이 탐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탐정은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샅샅이 뒤져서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 원인과 결과의 연결고리를 자동으로 찾아냅니다. 그냥 뭐가 관련 있나가 아니라 무엇이 무엇을 일으키는지 그 원인을 딱 짚어내는 거죠. 이번 연구에서 맹활약한 에이아이 탐정의 이름은 엘피씨엠씨아이인데요. 이 친구의 능력이 정말 대단합니다. 첫째, 몇 시간 뒤에 벌어질 일을 미리 보는 시간 여행이 가능하고요. 둘째, 겉보기엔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것들의 숨은 관계를 기가 막히게 찾아내요. 심지어 데이터에는 잡히지도 않은 숨겨진 공범의 존재까지 감지해내죠. 한마디로 현실 세계의 복잡하고 지저분한 데이터를 다루는데 최적화된 명탐정인 셈입니다. 자, 그럼 이론은 충분히 들었으니 이 똑똑한 에이아이 탐정이 실제 사건 현장에서 어떻게 활약했는지 직접 봐야겠죠? 무대는 바로 서울입니다. 사건 파일은 이렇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 년 동안 서울시 중구에서 시간 단위로 촘촘하게 기록된 데이터. 여기에는 초미세먼지, 이산화질소, 오존 같은 용의자들은 물론이고요. 기온이나 풍속 같은 현장 상황까지 전부 담겨 있죠. 에이아이 탐정이 가장 먼저 찾아낸 건 정말 의외의 사실이었어요. 바로 오존에 대한 우리의 상식을 뒤집는 반전이었죠. 자, 흔히 나쁜 대기오염 물질로 알려진 이산화질소, 엔오투 농도가 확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놀랍게도요, 에이아이는 이산화질소가 늘어나면 오히려 오존 농도가 떨어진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특정 화학 반응 때문에 오히려 오존을 없애버리는 역할을 한다는 건데요. 와, 이런 복잡한 데이터 속에서 이런 관계를 찾아내다니 정말 에이아이가 아니면 힘들었겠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 효과가 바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딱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의 시간 차이를 두고 발생했어요. 이 time lag 정보가 나중에 오염을 예측하고 막는데 정말 결정적인 단서가 됩니다. 에이아이 탐정의 두 번째 발견. 이번에는 바로 기온이라는 아주 강력한 용의자가 등장합니다. 자, 이번에 시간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섯 시간. 대체 어떤 환경 요인이 여섯 시간이나 지나서 대기오염에 영향을 주는 걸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답은 바로 기온이었습니다. 기온이 오르면서 햇빛이 강해지면 이산화질소가 분해되는데요. 그 결과로 농도가 눈에 띄게 뚝 떨어지기까지 정확히 약 육 시간이 걸린다는 걸 에이아이가 찾아낸 겁니다. 자, 그럼 이런 놀라운 발견들이 우리한테 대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이제부터가 제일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우리 삶을 바꿀 수 있는지 한번 보시죠.
이게 바로 미래의 환경정책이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일 단계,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쫙 훑어요. 이 단계, 문제의 진짜 원인이 뭔지 그리고 몇 시간 뒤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를 정확하게 콕 집어내죠. 그럼 삼 단계, 우리는 더 이상 일이 터진 뒤에 허둥지둥 수습하는 게 아니라 아예 문제가 생기기 전에 선제적으로 딱 막아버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 결과는 당연히 더 효과적인 정책, 그리고 우리가 마음 놓고 숨 쉴 수 있는 깨끗한 공기겠죠.
네, 바로 이겁니다. 문제가 터진 뒤에 수습하는 것과 애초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 이 둘의 차이죠. 에이아이의 인과관계 분석은 우리의 대응 방식을 이 예방의 단계로 끌어올리는, 말 그대로 판을 바꾸는 기술인 셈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에이아이가 우리가 매일 숨쉬는 공기처럼 이렇게나 복잡하게 얽힌 실타래를 풀 수 있다면 기후변화나 질병 확산처럼 우리 앞에 놓인 다른 거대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는 또 어떤 놀라운 열쇠를 쥐고 있을까요? 생각할수록 정말 흥미로운 미래가 펼쳐질 것 같습니다.